안녕하세요. 알토란 창업교실 아나운서 서수민입니다. FC라고 불리는 금융 컨설턴트는 금융상품을 팔고 카드회사 직원은 카드 가입을, 통신사 매장 앞에서는 휴대폰을 신용으로 권합니다. 누구나 영업을 합니다. 다른 분야로 시선을 돌려보면 대통령은 세일즈 외교를 합니다. 원자력 발전소를 수출하기도 하고 무기를 판매하기도 합니다. 정치인은 선거철마다 표 영업을 하죠. 당연히 기업도 영업을 합니다. 제품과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하고 이윤을 얻어야만 생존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나라의 수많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경우에도 영업은 생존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결국 영업 마인드는 영업사원만의 것이 아니라는 건데요. 영업의 중요성은 점점 더 커진다고 합니다. 오늘 알토란 창업교실과 함께 하시면서 영업에 대한 지식도 정보도 얻고 영업 마인드도 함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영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 거예요. 근데 모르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영업하면 사실 저는 바로 떠오르는 게 뭐 제품이나 뭐 서비스를 판매해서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하는 어떤 행동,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맞습니까?
영업, 글쎄, 맞긴 맞습니다. 그러면 그 영업을 영어로 뭐라고 그래요?
세일즈라고 하지 않나요?
세일즈라고 그러죠?
네.
그냥 한마디로 세일즈라고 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것은 취급하는 상품 종류에 따라서 뭐 소비재냐, 산업재냐, 또 뭐 온라인, 오프라인, 또는 뭐 outbound, 바깥에 나가서 영업할 거냐, 손님들이 찾아오는 뭐 inbound, 또 대상 고객에 따라서 법인이냐 개인이냐에 따라서 뭐 B2B, B2C 이런 걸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매우 다양하게 용어가 사용이 돼요.
그러니까 뭐다 딱 한마디로 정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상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해서 이익을 얻는다, 이 말은 사실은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인데 지금은 이익만 낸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분이 사업을 했는데 손님들한테 아, 나는 이익을 내기 위해서 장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손님들이 무슨 생각할까요?
약간 불편한 마음이 들겠죠. 네.
뭐 가치 없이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똑같은 얘기입니다. 모든 소상공인들의 사업은 고객이 기대하는 그게 맞춰서 뭘 원하는가, 그거를 충족시키는 가치 판매를 해야 되거든요. 그냥 거래적인 거, 이익만 창출한다, 이런 거는 시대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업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다양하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는 이제 가치 판매에 중점을 둬야 되는 거, 이것이 우리의 영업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업이라는 개념 자체에 대한 이해를 조금 확장시킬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영업을 제대로 하는 법을 공부를 하려면 주변 환경에 대한 분석이 좀 기본으로 돼야 될 것 같아요. 내부랑 외부로 나뉜다고 알고 있거든요. 맞나요?
맞습니다. 먼저 외부 환경 분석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내부를 따져야 되는데, 외부 환경에 맞지 않으면 그 사업이 성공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외부 환경에는 이 내가 하는 이 사업이 나한테 기회가 되는지 위협이 되는지, 특히 창업하는 사람들한테는 내가 생각하는 아이템이 이게 기회냐 위협이냐, 그리고 또 거시적으로 경제 환경이나 정치 환경이나 기술 환경이나 요즘 얘기하는 4차 산업혁명, 이거에 맞춰서 거기에 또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건지, 또 미시적으로는 자기 사업 자체에 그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도움이 될 수 있는 요건들이 뭔지, 이런 거를 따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소상공인들한테는 흔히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상권 분석이라고 합니다. 예, 상권 상황이 나한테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렇게 이제 따지는데, 이게 외부 환경이 첫 번째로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그런데 외부 환경을 분석하고 상권을 분석해야 되는 중요성은 대부분은 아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떤 방법 같은 게 있으면.
그게 방법이 참 많습니다.
네.
그런데 이 짧은 시간 안에 이걸 제가 다 얘기해 드릴 수는 없고 두 가지만 나눠서 얘기하는데, 이제 PEST 분석이라고 그래요. 이게 PEST 분석이라는 게 뭐냐면 P가 Political, 그러니까 정치적 환경, E는 economic, 그러니까 경제적인 환경, 그 다음에 소셜, 그래서 사회문화적인 환경, 그 다음에 테크니컬, 그래서 기술적 환경, 그래가지고 PEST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업 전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요인들을 평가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미국의 그 마이클 포터라고 경쟁 전략의 대가가 있어요. 이 사람이 5 포스 분석이라는 걸 했는데, 다섯 가지. 첫 번째가 뭐냐면 신규 진입자의 위협, 그 다음에 기존 경쟁자와의 경쟁 정도, 대체제의 위협, 공급자의 협상력, 구매자의 협상력, 이렇게 나눠놨어요.
이렇게 외부 환경을 이제 분석을 하고 나서 중요한 게 또 내부 환경을 분석하는 거겠죠?
그렇죠? 사업장이 경영 전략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지, 마케팅 전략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지, 신규 고객을 얼마나 창출할 거냐, 우량 고객을 놓치지 말고 유지하고 그래서 장기적인 매출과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느냐, 이 지속적으로 내가 이 사업을 감당할 수 있느냐, 이거를 판단하는 것이 바로 내부 환경이라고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내부 환경을 분석할 때도 어떤 툴 같은 걸 사용해서 분석을 하나요?
이것도 방법이 참 많습니다. 많은데 이걸 일일이 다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돋보이는 게 뭐냐면은 SWOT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SWOT. SWOT라는 말이 S라는 말이 스트렝스, 그래서 이제 강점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이제 W는 weakness, 그래서 이제 약점, O, opportunity, 기회 요인이냐, T, threatness, 위험 요인이냐. 그러면 앞에서 외부 환경 분석에서 나온 게 기회와 위협이고, 그 다음 두 번째 내부 환경 분석에서 나온 게 뭐예요? 그 내부 환경 분석이라고 사실 정확하게 하면 내부 역량 분석입니다. 그러면 강점, 약점 나왔죠.
네.
그러면 기회와 위협, 강점, 약점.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기회 요인인데 우리의 강점을 어떻게 뭐야?
부각을 시킬 거냐. 이런 식으로 네 가지가 나와. 이거를 우리가 SWOT 분석이라고 합니다. 또 핵심 역량 분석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그동안에 지금 방금 얘기한 그런 내용들, 영업하는 사람들이 뭐 고객을 얼마나 잘 분석하고 영업 상담을 얼마나 잘하고 구매 조건, 뭐 제안 능력, 제안서 작성 능력, 협상 능력, 성과 분석 능력이 어떠냐, 뭐 이런 인적 역량이나 또 비인적 역량, 그러니까 뭐 전산 시스템이 잘 돼 있는지, 뭐 온라인 시스템이 잘 됐는지, 광고 판촉 프로그램이 잘 됐는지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주로 기업에서는 많이 쓰는데 소상공인들에게서는 그냥 참고 정도만 하고, 그냥 인적 역량, 비인적 역량. 특히 규모가 작은 업체일수록 비인적인 게 중요해요, 인적이 중요해요.
인적 역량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인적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인적. 그래서 사람을 중요시해서 사람의 영업 능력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내부 환경 분석은 결국은 다른 말로 뭐냐? 내부 역량 분석이다라고 정확하게 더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내부랑 외부를 나눠서 환경을 분석하고 그리고 그걸 적용해서 영업 전략을 수립하는 단계에서 이제 고객 상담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고객 상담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무엇을 준비해서 진행해야 할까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떤 과정이 필요할까요?
고객을 상대로 이제 구매를 제안하는데, 이거 우리가 이제 상담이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응? 그러면 상담이라고 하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이 제품 참 좋아요. 에? 이 제품 좋아요 하면서 막 상담을 개시를 하면 솔직히 저 처음 봤죠? 그럼 저 믿겠어요?
아니죠. <laughs>
그러면 내가 이 제품 좋다고 막 얘기하면은 그 좋은 걸 그대로 100% 받아들이세요?
안 그렇겠죠?
저는 내가 소상공인이 취급하고 있는 제품 상품이 좋다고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상담을 하는데 상대방은 그거를 100% 긍정적으로 받아들입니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죠. 부정적이야. 그러니까 영업 상담이라는 게 뭐냐? 상대방의 고객의 부정적인 태도를 긍정적으로 바꾸는 심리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고객 상담의 기본 과정은 첫째, 고객 구매 환경을 분석해야 돼요. 사전 정보 수집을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고객의 구매 조건과 수익성을 분석해보고, 또 고객 상담에 이제 들어가고요. 그 상담한 결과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걸 분석하고, 그리고 분석한 결과를 피드백에서 더 나은 고객 상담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기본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창업자들의 목표는 사실 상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상담의 매출로 이어지기 위한 계약까지 연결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성공을 하려면, 이 계약까지 성공을 하려면 필요한 과정도 또 따로 있을까요?
대개 상담을 할 때는 내가 이 제품이 좋습니다, 이 상품이 좋아요, 이 서비스가 괜찮아요, 가입하세요, 계약하세요 하지만 상대방이 그거를 갖다가 필요를 못 느끼거나, 필요를 느꼈지만은 내가 원하는 정도가 아니거나, 또 그것까지는 좋은데 아이 지불 능력이 안 돼, 너무 비싸거나 뭐 이렇다 이거야. 그런 식의 need, want, 가격 이런 거에 안 맞으면 고객 입장에서는 절대 손해보고 안 삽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이익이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돼야만이 이게 계약 체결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크게 영업 상담의 성공 요인을 볼 때 그걸 다시 풀어 얘기하면 고객의 구매 환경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 소상공인의 수익성 목표하고 마케팅 전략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고객 상담 결과를 분석해서 보고서를 작성하고, 또 이걸 어떻게 해야 돼요? 분석 결과를 피드백한다고 그랬죠? 근데 뭐니 뭐니 중요한 것은 앞으로 계속해서 성공적인 그 사업을 하려면 자료를 계속 수집해야 됩니다. 데이터베이스화 시켜서 자료 수집 능력이 얼마나 뛰어나냐, 이런 것들이 앞으로 영업 상담의 성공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런 과정이나 방법들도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사실 직접 대면을 하다 보면 대화를 하는 방식에서도 좀 차별점이 드러날 것 같거든요. 이런 태도를 갖추면 좀 좋을 것이다 라고 좀 조언을 주시죠.
영업 상담은 이제 구매자에게 단순히 뭐 상품 정보를 제공한다 이런 것보다는 상품의 가치를 알린다는 생각과 태도를 지녀야 됩니다. 그러니까 판매자 중심이 아니고 누구예요? 사가는 사람죠. 구매자 중심의 영업 상담에 대한 설득은 크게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로 얘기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효과적인 대화법, 스토리텔링법, 제가 왜 혜택 얘기했었지 않습니까? 혜택, 베네핏, 만족. 그 고객 혜택에 대한 설명, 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면은 효과적인 대화법은 뭐냐면, 제가 영업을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어떤 물건을 팔러 왔는데, 응? 제가 저 혼자 계속 말을 많이 하면은 손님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진 빠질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손님한테 말을 많이 하도록 하는 것이 진짜 영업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경청을 해야 돼요. 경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질문을 많이 해야 됩니다. 영업하는 사람은 질문을 많이 하고 손님이 말을 많이 하도록 해서 그 말을 할 때 경청을 하고, 그 다음에 아, 그러셨어요. 아, 얼마나 힘드셨어요. 이런 식으로 공감을 하고, 그 다음 뭐예요? 칭찬은 모두 춤추게 한다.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래서 손님도 날아가도록 만들어. 그래서 칭찬을 잘해야 돼요. 이게 효과적인 대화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경청, 공감, 칭찬. 이게 모든 대화에서 다 필요한 거지만 영업 상담에서는 절대 빠질 수 없는 감초와 같다 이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스토리텔링은 자신의 의견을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야기 형식으로 핵심 주제를 표현하는 거예요. 뭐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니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고객 혜택에 대한 거예요. 뭐 가격 할인 혜택, 구매 비용 절감 효과, 뭐 내구성을 얘기하는 가구나 이런 거 같은 거는 뭐 감가상각이 오래돼서 구매 비용이 오히려 절감된다, 이런 식으로 고객에게 뭐요? 값 이상의 뭐요? 값어치. 이거를 충성하게 강조하는 설명이 바로 이 영업 상담 세 가지 대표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업 상담을 지금 알려주신 것처럼 하다 보면 고객의 요구나 뭐 어떤 걸 기대하는지가 좀 구체적으로 느껴질 것 같아요. 그런데 그래서 어떤 전략을 세워서 영업을 제안하게 될 경우에 그렇다면 어떤 점들을 준비를 잘 해서 제안을 하는 게 성공적일까요?
그 제안을 한다는 얘기는 뭐 상대방이 원하는 거에 맞춰서 제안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고객이 원하는 게 뭔지 이걸 파악해서 내 제안이 타당한가 이걸 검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조건 제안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고객이 원하는 게 뭐냐 이런 걸 따져봤을 때 품질, 또 중요한 게 뭐예요?
가격?
예, 대단하십니다. 가격. 그 다음에 납기 문제. 제 시간에 갖다 줄 수 있느냐. 그리고 서비스하고 안전. 그리고 이제 소상공인이나 그 기업의 책임감이 법률 준수라든가 윤리활동이라든가 이런 거 안전한 그 재료를 썼다든가 방사능 재료 이런 거 쓰면 안 되나, 그죠? 이런 책임감, 이런 것들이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원하는 거에 맞춰서 우리가 영업 제한의 타당성을 검토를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영업을 제안하고 상담을 하고 그 과정에서 어떤 성과를 이루어냈어요. 이 성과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성과를 꼭 관리를 해야 되나요?
성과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 성과라는 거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열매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열매를 맺으면 맛있는 열매를 맺어야지 돌배 같은 거 맺으면 누가 먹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이 맛있는 열매가 나오도록 관리한다는 건데, 그러면은 그러려면 어떻게 되겠어? 결과만 보고 따지는 게 중요해요? 과정도 봐야 됩니까?
과정도 봐요.
과정도 봐야 돼요. 좋은 과정이 있어야 좋은 결과가 나와. 그러니까 우리가 성과를 평가한다는 말은 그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피드백을 해줘야 돼요. 과정을. 그 일련의 과정으로 성과 평가를 자꾸 해서 영업 평가를 해서, 그러면 잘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놔둬요?
뭔가 상이 있어야지 의욕이 나겠죠?
아이, 뭐 보너스를 주던가 성과급을 주던가 휴가를 준다든가 승진시키던가 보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은 그냥 놔둬야지, 뭐 혼내지 말고 그냥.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성과 관리를, 상과 벌을 명확하게 해줘야 영업사원들도 동기부여가 되고 스스로가 생산성이 향상이 돼요. 그리고 소상공인의 사업장에 경쟁력 있는 사업장으로 성장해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성과를 제대로 평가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평가를 하는 기준 같은 게 있을까요?
이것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간단히 얘기하면 성과를 얘기할 때 우리가 이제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단기적으로 되게 이제 1년이에요.
네.
1년. 1년 이하나 또 1년 이상 바라보는 장기 지표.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뭐 3년 내에 뭐 5년 내에 내 사업장이 이런 모습으로 됐으면 좋겠다 하는 거는 장기고, 1년 이내에 또 뭐 6개월 내에 매출 목표 얼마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뭐예요? 단기 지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과정이 있고 결과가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결과는 영업 활동의 결과라는 거야. 뭐 1인당 판매액이 얼마냐, 뭐 1인당 판매 개수가 얼마냐, 뭐 몇 개냐, 이런 거를 따지는 게 결과적인 거고, 그렇게 하기 위한 과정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 영업 활동이 제대로 진행되고 있었는지 그 과정을 추적하는데 하루에 뭐 고객과 상담을 몇 번 했느냐, 또 제안서를 몇 번 제출했느냐, 잠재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 전화를 몇 번 했느냐, 이게 과정이지 않습니까? 이게 과정지표예요. 이 과정지표가 사실 중요해요. 과정지표가 잘 돼야 뭐가 돼야 좋아져요? 결과가 좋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정량과 정성이 있는데 말 그대로 정량은 수치화가 가능해요. 매출 목표, 시장 점유율, 뭐 판매 개수 이런 거고, 정성적인 지표는 뭐가 있어요? 고객 불만사항이 뭐냐, 영업 담당자가 얼마나 또 영업을 잘하는 어떤 태도로 갖고 있느냐, 뭐 해당 사업장의 상품의 주관적인 만족도가 뭐냐, 이런 거는 수치화하기가 어려워요. 그런 거를 서술적으로 표현하는 지표, 이거를 우리가 정성적 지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단기와 장기, 그 다음에 과정과 결과, 그리고 정량, 정성 지표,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영업사원의 성과 관리 그리고 방법에 대해서까지 굉장히 구체적으로 살펴봤는데 사실 이 마지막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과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이 결과에 대한 평가 혹은 능력에 대한 평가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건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할까요?
영업사원의 활동, 고객 차원의 결과, 회사 차원의 결과, 이거는 주로 뭐냐면 정량지표로 따집니다. 그래서 이 정량지표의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MBO라고 해서요. 목표관리법입니다. MBO는 뭐냐면 Management by Objectives라고 해서 MBO라고 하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평가하는 사람하고 피평가자가 협의를 해서 목표를 설정해. 언제까지 이거 하자. 그래서 너는 요런 요런 거 평가할 거다. 그러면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일이 이루어졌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때 가서 이제 평가를 해요. 그럼 너는 나하고 약속한 거 이거는 했고 못했고 이렇게 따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 해갖고 평가하는 방법. 요게 바로 정량적인 지표인데, 되게 어떤 거 하냐면 뭐 판매활동, 지원활동, 지출 이런 거 영업활동. 그 다음에 고객 차원의 결과는 고객 만족도, 순추천 지수, 그러니까 고객들이 얼마나 추천 많이 했느냐. 또 회사나 소상공인들 차원에서 볼 때는 총 판매액이나 순수익이나 주문 건수 이런 것들이 이제 정량적 지표로 많이 활용이 되겠죠.
아무래도 그런데 지금 긍정적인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고객을 대하다 보면 불만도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이것에 대한 대처도 굉장히 중요하죠.
아, 이거 일반적으로 7가지가 있어요. 일단 불만 고객이 마음이 안 좋잖아요. 예? 아, 마음이 안 좋은 사람 어떻게 해야 돼요? 달래야지. 예? 그러니까 달래는 최고의 방법이 뭐예요? 사과하는 거예요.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두 번째, 그 불만 사항을 뭐라고 말하고 막 얘기할 거 아닙니까? 그럼 대꾸하지 말고 뭐 해야 돼요? 잘 경청을 해야 돼요. 그리고 불만을 일으킨 원인이 뭔지 빨리 파악을 해야 되고, 그 원인에 근거해서 빨리 대책을 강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계속 그런 손님 나올 거 아니야. 그리고 그 불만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해 줘야 되고, 그 불만 고객에게 해결 방안을 바로, 바로, 바로 시행해야 돼야죠. 그리고 그게 실행이 되고 나면 뭐 해야 돼요? 감사 표시를 해야지. 그리고 잘 마무리해야 되고, 그렇죠? 자, 이렇게 7가지만 잘만 지키면 불만 고객도 나중에 단골 고객으로 계속 유지할 수 있는 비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알면 통한다 알토란 창업교실. 오늘은 일반적인 영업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고객과 상담을 위해서는 사전에 내외부 환경 분석을 통해 영업 전략을 수립해야 하고 또 이 전략을 토대로 상담을 준비해서 고객을 만나고 고객의 요구에 맞는 제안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고객의 불평과 불만에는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어야 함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품이든 서비스든 앞으로 영업은 생존을 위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특별한 전략이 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영업은 단지 제품을 팔아서 이익을 얻는 행위가 아니라 우리가 이루려고 하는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합리적이고 또 적극적인 방법임을 기억한다면 이 영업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조금은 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